차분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섀도우로 터치를 해주면 됩니다.
아니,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네.
<laughs> 오늘의 우승팀은 악마의 3초라고 들어보셨나요?
3, 2, 1.
3초 만에 버럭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표정이 막 악마처럼 확 변하는 거?
아.
갑자기 열이 확 받아가지고 막 욱하는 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왜 본인들 얘기를 하세요?
이런 거 아니야?
네?
<laughs> 이영 씨 얘기한 거예요, 제가 지금.
아니. 좀 모르겠어요.
<laughs>
네, 클렌징을 한 바로 직후 3초요. 그 시간이 수분을 가장 많이 뺏어가는 악마의 시간이라고 해요.
네. 그럼 클렌징만 제대로 한다면 악마의 시간을 벗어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네, 클렌징을 완벽하게 마스터 시켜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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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네.
피부 역시나 좋으세요.
네, 진짜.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뷰티스트들의 클렌징 기초 상식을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럼 클렌징 기초 상식 첫 번째 문제 내볼게요. 클렌징은 3분 이상 하는 것이 좋다.
보통 너무 꼼꼼하게 하려고 3분을 넘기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어떨 때는 정말 너무 빨리빨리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거든요.
몇 분을 해야 될까? 진짜 궁금한 것 같아요.
아, 고민되는데요?
네, 고민돼요, 이거.
우리 뷰티스트 분들의 생각도 어떤지 궁금한데요. 판넬을 들어주세요. 오, 거의 X가 지금 5, 10분이고요.
네, 더 많으시네요.
네.
O가 7분이세요. 네.
네네네. 선생님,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아, 네.
<laughs>
그렇죠.
오, 그렇군요.
흔히들 오래 할수록 더 깨끗해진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
네.
사실 너무 긴 시간 클렌징을 하다 보면 오히려 피부의 보호막을 망가뜨려서 피부의 노화를 촉진시킬 수도
어.
아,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사실 가장 적당한 시간은 1, 2분 정도고요. 적어도 3분 이내를 넘지 않는 것이 더
어.
맞아요.
바람직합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네.
이 문제 쇼킹하네요. 식용유로 클렌징을 할 수 있다?
식용유는 전 부치세요.
<laughs> 근데 저는 식용유로 왜 굳이 해야 되죠? <laughs>
<laughs> 저 약간 정말 먹는 것 같아, 진짜.
아니 진짜, 저는 살짝 걱정돼요. 진짜 올 수도 있잖아요, 이게.
오늘 뷰티스트 분들도 헷갈릴 것 같은데 판넬을 들어주세요.
네.
오, 오 드신 분도 있어. 오를 드신 분들은 뭐 때문에 오는지 진짜 궁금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식물성이고 우리가 음식으로 다 먹는 거니까 피부에 닿아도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
의견이 분분한데 선생님의 네, 정확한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정답은요?
이번 문제 정답은 O입니다.
오!
에?
<laughs> 식용유라고 말하는 것들이 이제 콩기름이나 올리브오일 같은 식물성 오일들인데 이런 식물성 오일로 말씀하신 대로 클렌징 가능하고요.
진짜요? 네.
네.
예, 다만 이제 식용으로 정제가 된 것이기 때문에 피부에는 또 맞지 않을 수가 있고 알레르기나 트러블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예, 안전상의 문제까지는 저도 확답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너무 급할 때는 지우기는 지우되 정말 급할 때만.
아.
집에 아무것도 없어.
어.
식용유밖에 없을 때.
네네. 이제 마지막 점검 문제입니다. 세안하고 남은 물기는 손으로 톡톡 두드려 흡수시키는 것이 좋다.
뷰티스분 생각은 또 어떨지 궁금한데 판넬을 들어주세요. 오, 이것도 거의 많은 분들 사실 오를 드셨다는 거는 그렇게 약간 톡톡 치는 게 더 촉촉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요.
네.
일단 정답은 X입니다. <laughs>
어.
<laughs> 100점!
아, <laughs> 왜 이렇게 좋아?
정은 씨 100점이래요.
아.
<laughs> 네.
우리가 흔히 말할 때 흡수를 시킨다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흡수가 아니고 증발이죠. 네, 그래서 고르게 다 날아가지가 못하기 때문에 겉면에 물기가 마르는 걸 기다리는 동안에 피부 속의 수분까지 같이 날아가는 경우가 더 많고요.
그죠. 예. 네. 맞아요.
바람직한 거는 이제 부드러운 타올을 가지고 가볍게 닦아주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겉에 남은 물기는 가볍게 닦아낸 다음에 바로 스킨을 하는 게 훨씬 좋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요.
네네.
예.
자, 클렌징에 대한 오해들을 점검해봤는데요. 클렌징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클렌징 제품을 고르거나 방법을 정할 때 지성이다, 건성이다 하는 본인의 피부 타입들을 가장
네.
네.
중시하는 편인데요.
네.
사실상 우리가 또 하나 빼먹지 말아야 할 것 중에 pH 밸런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pH 기계가 있거든요. 또 해봐야지 아니까.
오.
네. 제 가까이 있는 세영 씨한테 한번 해볼게요. 이거에 이마부터 한번 재볼게요.
네네.
예. 5.5, 5.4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입가나 눈가는 정상적으로도 pH가 7이라는 중성을 띠게 되고요. 또 그 외의 부분들은 5.5 정도의 약산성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5.5여야 될 부분들이 만약에 알칼리성에 가까워지게 될 경우에는 이제 피부의 보호막이 방어력을 잃기 때문에 세균이나 미생물이 번식하기 쉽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클렌징 특집답게 클렌징에 대한 새로운 정보 주신 박지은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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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